안녕하세요. 미미입니다.
Risk In 1956, unfortunately, the latter.
할리우드 역사상 가장 저주받은 영화를 아십니까?
The Conqueror
1956년 개봉한 영화 정복자.
and has all the regular pitfalls of
당대 최고의 스타 존 웨인이 칭기즈칸으로 변신해 화제를 모았던 이 영화는 평론가들에게 역사상 최악의 캐스팅, 최악의 졸작이라는 혹평을 받았습니다.
over budget, well, producer Howard Hughes. The film was considered cursed oh, effects far-reaching many years.
하지만 이 영화에 붙은 진짜 꼬리표는 졸작이 아닙니다.
Dysentery $1 million, and the testimony of anything is that shooting in a desert anywhere in the world you get in the middle of nowhere.
바로 살인 영화입니다. 영화가 끝난 후 감독과 주연 배우를 포함한 제작진의 절반 가까이가 똑같은 병으로 쓰러져 죽어갔기 때문입니다.
You have to fight blistering heat, all while dealing with the regular stressors that pop up on
사람들은 칭기즈칸의 무덤을 건드려 저주를 받은 것이라며 수군거렸습니다. 하지만 오늘 그 저주라는 단어 뒤에 숨겨진 훨씬 더 끔찍한 진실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1954년 헐리우드의 거물 제작자 하워드 휴즈는 야심찬 계획을 세웁니다. 몽골의 초원을 배경으로 한 대작을 만들겠다는 것이었죠. 그들이 선택한 촬영지는 미국 유타주의 스노우 캐년. 붉은 모래와 기암괴석이 어우러진 이곳은 몽골의 황량함을 표현하기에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한 가지 치명적인 사실을 간과했습니다. 이곳은 네바다 핵실험 장소에서 불과 220km 떨어진 바람이 방사능 낙진을 싣고 내려오는 길목, 이른바 다운윈더 지역이었습니다. 촬영이 시작되기 불과 1년 전 미국 정부는 이곳 인근에서 더티헬이라는 별명의 핵폭탄 실험을 감행했습니다. 이 폭탄은 엄청난 양의 방사능 먼지를 대기 중에 뿌렸고 그 먼지는 고스란히 유타주 사막에 내려앉아 층층이 쌓여 있었습니다. 제작진은 바로 그 죽음의 흙 위에 세트장을 지은 겁니다. 촬영 현장은 그야말로 자살행위나 다름없었습니다. 감독 딕 파월은 역동적인 장면을 위해 거대한 강풍기를 동원했습니다. 강풍기가 돌아갈 때마다 바닥에 쌓여있던 흙먼지가 배우들의 얼굴을 덮쳤습니다. 존 웨인을 비롯한 배우들은 그 붉은 먼지를 들이마시며 열연을 펼쳤고 쉬는 시간에는 먼지 묻은 손으로 샌드위치를 먹었습니다. 심지어 제작진은 촬영의 리얼리티를 살리겠다며 오염된 흙 60톤을 트럭에 실어 헐리우드 스튜디오로 가져가기까지 했습니다.
방사능 덩어리를 집 안으로 들여온 셈이죠. 당시 현장에 있던 한 스태프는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가이거 계수기를 켜자마자 기계가 미친 듯이 울려댔지만 정부에서 안전하다고 하니 우리는 그저 기계가 고장난 줄로만 알았다. 촬영이 끝나고 잠복기가 지나자 비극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전체 스태프 220명 중 무려 91명이 암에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중 46명이 사망했습니다. 당시 일반인의 암 발병률을 고려할 때 한 집단에서 이런 수치가 나오는 것은 통계적으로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단순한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명확한 인과관계였습니다. 미국의 상징이자 강인함의 대명사였던 존 웨인은 폐암과 위암으로 투병하다 고통 속에 눈을 감았습니다. 여주인공 수전 헤이워드 역시 뇌종양으로 사망했습니다. 가장 비극적인 건 배우 페드로 아르멘다리스였습니다. 그는 촬영 4년 후 신장암 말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엄습해오는 고통과 공포를 견디지 못한 그는 병원에서 몰래 가져온 권총으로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가 남긴 건 유서 한 장뿐이었습니다. 이 모든 비극을 지켜본 제작자 하워드 휴즈. 그 역시 결벽증과 강박증에 시달리며 비참한 말년을 보냈습니다. 그는 죄책감을 이기지 못해 영화 정복자의 모든 판권과 필름을 사들여 아무도 보지 못하게 창고에 가둬버렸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없는 방에서 죽어간 동료들이 나오는 이 영화를 매일 밤 반복해서 보았다고 전해집니다.
Risk in case Conqueror, he was unfortunately
91명의 목숨을 앗아간 영화 정복자. 사람들은 이를 징기스칸의 저주라고 불렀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and as all great in a film given that description
그들을 죽음으로 몰고 간 것은 고대의 영혼이 아니라 핵무기 경쟁에 눈이 멀어 자국민의 안전을 등한시했던 국가, 그리고 보이지 않는 위험을 감지하지 못했던 우리의 무지였습니다.
well, the film is the effects being far this insurance stricken Harrison Ford, the $1 million insurance
가장 무서운 공포는 영화 속 괴물이 아니라 우리가 밟고 서 있는 현실 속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actors can teach us. Nature's out to get you in the middle of nowhere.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Fight potentially dangerous animals, all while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the Conqueror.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